여러분, 오십 세에 희망퇴직하고 자영업 시작하면 성공할 것 같죠? 하지만 현실은 오 년 내 폐업률 칠십 퍼센트, 평균 투자금 손실 구천만 원, 그리고 무엇보다 생각보다 훨씬 빨리 망합니다. 오늘은 왜 오십 대가 자영업하면 안 되는지 실제 사례와 데이터로 완전히 이해하게 해드릴게요. 희망퇴직 받고 나면 대부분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난 이십 년, 삼십 년 회사 다닌 경험 있잖아. 장사도 잘하겠지. 하지만 회사 경력은 절대로 장사 실력이 아닙니다. 회사에서 하던 일은 보고서, 회의, 프로젝트 관리, 후배 교육, 이런 건 자영업에서는 일도 도움 안 됩니다. 식당에서 필요한 건 음식 맛, 상권 분석, 매출 관리, 인건비, 원가, 마케팅입니다. 즉, 완전히 다른 게임이죠. 착각 때문에 자영업 실패 확률이 더 높아지는 겁니다. 명확한 통계가 있습니다. 다음은 중소기업연구원 통계청 자료입니다. 자영업자의 평균 생존기간 삼 점 삼 년이고 오십 대, 육십 대 폐업률은 오 년 내 칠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희망퇴직 후 자영업 시작한 사람의 사십팔 퍼센트가 초기 투자금 평균 구천만 원 손실이며 편의점 폐업 시 보증금 오천만 원 중 천만 원도 회수 못합니다. 특히 오십 대 자영업자의 문제는 또 하나. 노동 강도는 높고 수익은 낮고 회복 불가능한 나이에 돈이 날아갑니다. 재밌는 사례 하나 드릴게요. 한 오십삼 세 김 부장님이 퇴직 후 돈 일억 들고 치킨집 차렸습니다. 오픈 초기엔 친구들이 와서 와 잘 된다 하죠. 하지만 삼 개월 지나면 손님 감소, 배달앱 수수료 이십 퍼센트, 닭값 상승, 인건비 나가고 본사 로열티 나가고 결국 김 부장은 내가 왜 치킨 튀기고 있지? 깨닫습니다. 그리고 매달 마이너스가 나서 결국 일 년 만에 폐업합니다. 남은 건 대출 오천만 원. 이게 흔한 이야기입니다. 재미로 만든 게 아니라 실제로 가장 많은 유형입니다. 오십 대 자영업 실패 원인은 첫 번째, 체력과 멘탈이 무너진다. 자영업은 몸으로 하는 일이죠. 오전 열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서 있어야 할 때도 많습니다. 오십 대는 몸이 버티지 못해 지치고 대응 늦고 고객 줄고 결국 매출이 떨어지며 악순환이 되죠. 두 번째, 자영업은 돈이 아니라 시간을 태운다. 회사에서 월급 받던 시절과 달리 장사는 한 달 하루만 잘못해도 수익이 끊기고 맙니다.
요식업은 월 휴무는 많아야 이 일에서 사 일이죠. 평균 노동시간 주 육십오에서 칠십 시간입니다. 그런데 월 순이익은 얼마일까요? 대략 이백오십에서 삼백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 회사 다닐 땐 하루 여덟 시간 일하고 육백만 원 받던 사람이 쉰두 살에 삼백만 원 벌려고 열네 시간 일하는 구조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 상권 경쟁력 분석 능력이 부족하다. 음식이 맛있어도 망합니다. 자영업은 상권, 입지, 객단가, 재방문율이 팔십 퍼센트이죠. 그런데 대부분은 집 근처라서 친구가 한다 해서 같은 이유로 시작하죠. 그래서 성공 확률이 자연스럽게 낮아집니다. 실제 시뮬레이션을 보여드릴게요. 초기 투자비 일억입니다. 보증금 오천, 인테리어 삼천, 장비 이천입니다. 월 지출을 보겠습니다. 임대료 이백오십, 인건비 삼백오십, 배달 수수료 칠십, 재료비 삼백오십, 기타 운영비 육십, 총 천팔십만 원 지출합니다. 월 매출이 천이백만 원이면 순수익 백이십만 원입니다. 결국 백이십만 원 벌려고 열네 시간 서 있는 겁니다. 매출 떨어지면 바로 적자입니다. 한 달만 적자 나도 자본금은 까먹기 시작하는 거죠. 오십 대 자영업이 특히 위험한 이유는 첫 번째, 재취업이 사실상 불가능해서일 겁니다. 자영업 실패 후 일 년, 이 년 지나면 나이가 오십이에서 오십사. 기업은 나이 많은 사람을 뽑지 않죠. 망하면 다시 일자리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목돈이 위험하게 날아가는 나이입니다. 젊을 땐 실패해도 다시 벌 수 있죠. 그러나 오십 대는 실패하면 은퇴 자금을 바로 까먹는 것이고 그것은 바로 노후 빈곤 직행하게 되죠. 세 번째, 실패 확률 높은 업종에 몰린다. 치킨집, 카페, 편의점, 삼겹살. 이 네 개 업종은 폐업률 최상위권입니다. 통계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희망퇴직자들 칠십 퍼센트가 이쪽으로 몰리고 있어요. 자영업을 대신할 현실적인 대안은 있을까요? 일억을 쓰지 말고 일천만 원 이하로 시작하세요. 스마트 스토어, 기업용 문서 보고서 대행, 교육 강사, 일 인 컨설팅, 지역 기반 프리랜서 서비스, 블로그 유튜브 기반 정보 콘텐츠 제작, 중소기업 임원 파트타임 컨설턴트. 특히 이천이십오 년 이후는 에이아이 활용 가능 여부가 수익을 크게 좌우합니다. 자영업은 에이아이로 대체되기 어렵지만 에이아이를 활용한 지식노동은 생산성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오십 세의 자영업? 성공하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 망합니다. 내가 하면 되겠지가 아니라 데이터로 보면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의 노후, 여러분의 남은 자산, 여러분의 체력까지 걸린 문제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을 지키는 작은 안전벨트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